자, 여러분, 제가 오늘 간만에 포켓몬 스칼렛 바이올렛에 놀러오게 되는데요. 아니, 오늘 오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이 칠성 리자몽 레이드 배틀 할 수 있는 날인데요. 이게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 그 이벤트성으로 진행하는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정확히 날짜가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굉장히 짧게 진행된단 말이죠. 자, 우리 칠성 리자몽 얼마나 강한지, 그리고 또 이 가졌을 때 얼마나 사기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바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은 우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공짜 기프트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자, 저는 포켓몬 응애니까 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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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가지? 뭘 주지 나는? 이브이 하나 드릴까요? 자, 가지세요. 와, 이브이가 블랙키가 더 들어오네? 오호라! 좋은데? 예헤! 레벨 백입니다. Oh my god! 싫은 소리에 거지두름, 도우미의 skill swap. 완전히 서포트죠. 자, 이게 그 우리 또 레이드도 이제 전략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제 그 받쳐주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검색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설렙니다. 오! 여기 있다. 야, 리자몽 별 일곱 개. 우와, 씨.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브이 시리즈로 님피아하고 블래키? 좋습니다. 준비 완료. 오. 우와! 와! 야, 근데 너무 멋있는데? 야, 이름 최강의 리자몽이야. 와, 씨. 오바이트, 오! 어머, 우와, 야, 아무거 죽겠다. 죽었다. 아, 아무거 일단 죽고 시작. 헐, 야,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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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히트 썼는데. 아니, 특수로 안 떨어져? 아, 저 뭐, 저런 다 했어요, 뭐? 일단 저는 거지두름 한번 써보겠습니다. 거지두름이, 자, 특수 방어를 크게 떨어뜨리거든요. 갑시다. 와, 하지만, 야, 블래키 백이라 버틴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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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에는, 자, 도우미를 써봅시다. 동료를 돕습니다. 도움받은 포켓몬이 쓰는 기술의 위력은 어느 때보다 커진다. 자, 님피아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님피아 화이팅! 어, 님피아 방향서 오! 데미지는? 와! 와! 야! 죽은 거 아니야? 예헤! 뭐야! 칠성 리자몽 별거 없었구만, 예! 나 좋은 불 없어. 리자몽 어떻게, 몬스터로 잡힐래? <laughs> 가자! 오! 오! 잡힌 거야? 잡힌 거야? 어! 아! 예! 리자몽 획득 완료! 와, 칠성 레이드 보상 좀 보세요. 경험사탕 L, 경험사탕 엑스라지, 리보플라빈, 테라피스 드래곤, 기술머신 백오십칠? 기술머신도 줘? 아니, 뭐 이리 보상이 많습니까? 나 어디 박스에 칠성 리자몽 구경 좀 해볼까? 와! 레벨 백이라뇨! 예! 자연스레 제 포켓몬 중 최강 포켓몬이 됐습니다. 어? 용의 파동, 불대문자, 폭풍의 기약구슬. 야, 이 스킬도 뭔가 되게 화려하다. 야, 이씨. 오, 야, 지금 보니까 이게 전부 다 최고네요. 야, 육 브이 리자몽. 와, 씨. 육 브이 레벨 백 리자몽. 이거 있더라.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어? 자, 제 상대는, 아, 여기 벌레 포켓몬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미리 사과합니다. 어? 자, 리자몽 가라. 테라스탈.
용의 판도 없자. 가자고! 뿅뿅뿅 뿅뿅 뿅뿅뿅. 예헤! 오늘 어찌구만, 어? 야, 우리 그 너무, 너무 쪼롱한테 지금 큰 힘을 쏘는 게 아닌가 싶긴 하지만, 어째서 처음 본 포켓몬 이건데. 자, 안녕히 가세요. 나 이 녀석과 함께라면 진짜 포켓몬 마스터가 될 수 있지.